야, 뽀뽀의 눈빛도 달라졌다. 발동을 거는 듯 끙끙대며 시작했어요? 입을 키운 네. 녀석 한 번만 딱한 번만 모두의 염원을 담아 키를 불어 넣는다. 뽀뽀, 엄마, 어? 엄마, 엄마. 어 들으셨나요 엄마? 자 눈을 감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와 아, 말하는 것도 신기하지만 입 모양은 더 신기하다. 어, 진짜. 정말로 걔가 엄마라고 말했다. 엄마 특종이에요 특종. 특정. 그럼 그 잘했네 엄마가요. 아 진짜 했네? 요 그럼요 진짜죠. 와 드디어 동물농장에서 만났습니다. 말하는 견공 뽀뽀. 이건 세계적인 특종인데요. 그런데 우리의 뽀뽀 아무 때나 엄마를 부르는 엄마. 건 아니라고. 제가 이제 뭐딴 일을 하고 있을 때, 지한테 관심이 없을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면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그러는 것 같은. 간절한 순간에만 튀어나온다는 엄마 소리. 잘못해서 벌을 받거나. 뭐? 뭐. <웃음> <웃음> 하하, <laughs> 군침 꿀꺽 넘어가는 간식을 어. 눈앞에 두고 있을 때요 어. 정도 상황은 돼야 어. 엄마를 부른다고. 간다야. 기다리세요. 뽀뽀. 어. <laughs> 엄마 한 마디면 뭐든 안 해줄 수가 없다고. 웃음부터 나오니까 얼른 안아가서 이뻐해 주고. 생머리예요. 아유, 녀석의 애절 아. 엄마 한 번이면 모든 게 오케이. <laughs> 여러분 아쉬울 땐 저처럼 말을 하세요. 엄마 이렇게. 아쉬면 말을 안 해. <laughs> 도와달라는 거 뽀뽀가 거예요. 엄마라고 처음으로 말한 건 1년 전. 뽀뽀. 이거 뽀뽀 왜 이랬어? 왜 누가 왔다 왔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아주머니가 외출하는 걸 싫어하는 뽀뽀는 신발을 죄다 물어 뜯어놨고 아주머니는 뽀뽀를 처음으로 따끔하게 벌하셨다고. 뽀뽀를 가둬두고 잠시 볼일을 보던 아주머니. 그런데. 맥어 무슨 소리지? 오, 소리 소야. 뽀뽀 엄마 불렀어. 엄마. 게도 소리의 주인공은 사람 아닌 뽀뽀였다고. 아, 놀란 거보다 어 얘가 지금 뭐래 새낀가 막 그런 생각이 막, 막 너무 들어 지고어 진짜 너무, 너무 신기했겠어요 신통방통 뽀뽀의 말솜씨를 구경하러 하루가 멀다고 하 놀러 온다는 동네 친구 응. 엄마. 볼 때마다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다는데. 응. 엄마. 엄마. 들어도 들어도 신기하다. 이렇게 어, 쁜얼굴로 엄마 해주면 사살 응. 녹죠. 신기했어요 강아지가 말한다는 게 정말 옹알이 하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러고 보니 뽀뽀의 소리와 아기들의 옹알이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응, 엄마, 엄마. 그래서 준비했다. 대구 대표 옹알이 삼인방과 뽀뽀의 대결. 돌쟁이 아가들이 뽀뽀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아기들이 먼저 갈고 닦은 엄마 소리를 선배기로 하는데. <웃음> 네. <웃음> 아니, 와, 가야 목소리만큼 했다데 이건 아니잖아. 좀. 저... 자, 5아리의 진수를 네, 보여주겠다는 네, 다음 선수. 네, 좀아 어, 눈좀 봐요. 아 음. 음. 자, 이제 뽀뽀의 순서, 살짝 긴장감이 흐르고. 뽀뽀야, 어? 음? 실력발휘 한번 하는 거야. 어? 음? 자, 모두가 뽀뽀만을 주목하는 음. 가운데, 한번 심상치 않은 입놀림을 보이고 코를 블록 블록 네. 어. 긴장감이 고조되던 바로 그때. <웃음> 오, <웃음> <엄마>. 제일 잘하는데요. <laughs> 아이가 엄마 소리 깜짝 놀라 기 강아지가 엄마 엄마 하니까 놀래요 놀랬어. 준이보다 더 잘해. 네. 엄마 소리를. <laughs> <laughs> 애기처럼 말을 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믿을 수가 없어요.